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엘앤에프입니다. 주가는 과거 긴 조정을 끝내고 얼마 전 반등에 성공하면서 최근까지 꾸준하게 오름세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벌써 저점 대비 2배가 넘게 오른 현재 상황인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 18% 급등 나와주면서 거의 4거래일 연속 꾸준한 상승 흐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도 지금의 가파른 반등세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이 중요하겠죠. 목표가 설정부터 물려 계신 분들의 대응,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어떤 뚜렷한 스탠스가 나오고 있는 건 아니지만 최근 거래일에 이제 좀 크게 거래량들이 좀 들어왔는데 요때는 확실히 외국인과 기관이 상승, 반등 흐름을 주도적으로 이끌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상승하면서 개인은 이제 차익 실현 혹은 과거에 물렸던 분들이 탈출하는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신용잔고율 보시겠습니다. 1.55% 나오고 있고요. 과거 대비 오히려 내려왔습니다. 안정적인 수치 좋고요. 자, 공매도 보겠습니다. 공매도 비율 나쁘진 않습니다. 한 번씩 조금씩 튈 때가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자, 대차잔고가 다만 이제 좀 최근에 많이 올라왔다가 여기서 횡보 중에 있는데 더 올라가지만 않는다면, 그리고 매매 비중이 같이 늘어나지만 않는다면 아직까지 우리가 걱정할 건 없어 보입니다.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0년도 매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3,500, 9,700, 3조 8천까지 한 번에 뛰었고요. 이후에 자, 4조 6천까지 상승. 하지만 작년부터 눌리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1조 9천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올해 반등에 성공하면서 조금씩 올라가는 분위기고요. 다만 반등폭은 내년 후년 가면서 좀씩 더 커질 전망입니다. 자, 이어서 영업이익 보도록 하겠습니다. 15, 400, 2600까지 올랐고 계속 적자가 지속이 됐습니다. 특히 작년에 저점을 잡았죠. 적자가 가장 컸고요. 올해까지 일단은 적자가 지속이 됩니다. 연간 기준으로요. 다만 내년에 흑자 전환 성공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이제 저점을 지나가는 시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올해부터 조금씩 회복, 일단 흑자 전환은 내년 기대가 되고 있다. 비슷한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이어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2분기에는 자, 840에서 마이너스 1200으로 좀 더 꺾였습니다. 아쉬운 모습이었고, 다만 3분기부터 기대가 되는 상황이에요. 마이너스 700에서 60. 자, 드디어 이제 흑자 전환에 성공합니다. 수치가 크진 않지만 전 분기 대비해서 엄청난 회복세고 전년 대비해서도 흑자 전환을 했다는 점에서 이번 3분기가 가장 큰 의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4분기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거의 2000에서 118 정도, 그리고 1분기도 마찬가지로 흑자 전환. 자, 그래서 수치는 아직은 미미하지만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는 거에서 우리가 굉장히 좀 기쁜 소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겠습니다. 과거 100대에서 꾸준하게 올라왔습니다. 이제 좀 부담이 있어요. 지금은 460까지 올라왔고 앞으로도 거의 비슷한 수치 이어질 전망입니다.
자, 그래서 부채 부담이 있는 건 사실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만 우리가 또 그렇다고 해서 지나치게 걱정할 건 없는 게 지금 이 부채 성격 자체가 뭐 지난 빚을 갚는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성장 투자 중심이라는 점에서 우리가 향후 실적이 충분히 좀 뒷받침만 된다면 레버리지 효과로 인해서 오히려 뭐 주가 회복이 되는 이런 동력으로 작용할 수도 있겠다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부채 비율은 부담은 있지만 크게 너무 안 좋게만 볼 건 아니다. 자, 그래서 단기 불확실성 정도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ROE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았을 때를 제외하고는 전부 빨간색입니다. 그래서 올해까지는 계속해서 마이너스 진행이 되고요. ROE 내년부터는 조금씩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거의 5 근처, 내후년에는 한 16까지. 그래서 확실히 내년부터 플러스 전환하면서 후년부터는 수익성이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예상치대로만 간다면요. 자, 그래서 두 자릿수 진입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리겠다 보시면 되겠고, EPS도 마찬가지로 자, 내년부터 플러스 전환 이후 꾸준한 상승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쉽지만 이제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일단 배당을 하지 못하고 있는 현재 상황, 향후에 기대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PER은 적자로 인한 산출 불가, PBR은 5.44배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자, 아직은 뭐 실적이 크게 나오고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주가가 미리 반응을 하고 있다. 미리 선반영을 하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당연히 고평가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대비 주가의 레벨은 다소 비싼 구간입니다. 자, 성장주라는 관점, 이제 흑자 전환하면서 좋은 재료가 최근에 들어오고 있는 관점, 이런 것들이 미리 선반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반기에도 2차전지 개별 종목으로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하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 내 ESS 생산 능력을 올해 17기가와트시에서 27년에는 40기가와트시 초중반으로 확대를 하면서 AMPC 수출을 극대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오는 4분기부터 유럽 시장도 고전압 미드니켈을 출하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점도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전력 수요 확대로 ESS 수요가 증가하면서 관련 기업들이 AI 수혜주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엘앤에프는 ESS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면서 향후 수요 반등에 참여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는 2년 넘게 이어진 적자 흐름을 끊고 3분기 흑자 전환 가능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좀 전에 체크했죠, 재무제표에서. 자, 고단가 하이니켈 제품 출하가 재개가 됐고요. 북미 주요 고객사 물량이 늘어나면서 수익성이 크게 개선이 됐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엘앤에프는 이번 위기를 극복한 뒤 재도약을 위한 이런 준비 작업의 한창인데요. 지난 9월에는 이제 LFP 전문 신설법인 엘앤에프 플러스 설립을 완료하며 이 신사업 확장에 나섰고요. 또 인재개발원을 설립하면서 인재 확보에도 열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대가 더 될 수밖에 없고요. 자, 이어서 회사의 이 특정 고객사인 글로벌 EV 업체의 판매 회복 국면이 시작된 것으로 판단이 되는 점도 좋은 업황에 좀 이제 재료가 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유럽과 중국을 중심으로 올해 3분기부터 판매 증가 흐름을 보이기 시작했고요. 유럽의 경우 하반기 설비 증설까지 예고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소재 업체 전반으로 GM, BMW의 파이프라인 영향을 받는 가운데 엘앤에프의 경우 이 차별화된 외형 흐름이 하반기에 또 나타날 전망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ESS 관련 매출 비중이 크지는 않지만 내년부터는 이제 capa 확대와 함께 미국, 유럽 중심의 ESS 수요 반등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하반기도 괜찮은데 내년까지 계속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엘앤에프는 이제 올해부터 2030년까지 자, 유럽 고객사와 17만 6천 톤 규모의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비중국 공급망 확대 흐름 속에서 입지를 계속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S그룹과의 합작사 LLBS를 통해 이 전북 새만금의 전구체 공장을 완공, 자, 전구체 국산화와 IRA 대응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는 하이니켈 NCM으로 고주행 거리 전기차를, 그리고 LFP로는 중저가 EV의 ESS 시장을 공략하면서 제품 포트를 다변화하고 있고요. 테슬라 모델 Y와 향후 출시될 모델 YL, 모델 3 플러스 등의 이 자사 양극재가 적용되면서 매출 성장세를 또 이끌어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슈는 이 정도로 정리하겠고요. 자, 그래서 지금은 뭐 재료들이 상당히 호재들이 많이 가득한 상황이다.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갈 준비를 마쳤다 정도의 느낌의 재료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긍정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오늘 좀 급등세가 연출이 됐어요. 거의 뭐 18%가 넘게 올랐기 때문에 약간 매물이 나오는 것을 기다렸다 들어가시던지 아니면 여러분들 지금 들어가시더라도 좀 손절가는 잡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기 이하로 좀 짧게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장기 이상으로 좀 보시는 분들 있죠. 뭐 2년, 3년 이상 보실 분들은 뭐 어느 때 들어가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충분히 이제 장기 관점에서는 저점에 여전히 위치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꾸준하게. 근데 개인적으로는 좀 짧게 보는 것보다는 요 종목은 길게 보는 게 훨씬 수익성 극대화시키기 좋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한 짧게 봐도 1년, 2년에서 3년이 좀 좋아 보이지 않나 일단은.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는 게 좋겠다, 투자 기간. 자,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전략입니다. 자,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목표가는 14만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열려있다. 굉장히 최근에 많이 회복이 됐지만 여전히 상당히 좀 많이 열려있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기준으로도 거의 뭐 40% 가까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현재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단기 변동성은 좀 클 수가 있겠지만 꾸준하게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유자분들 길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장기 투자 관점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의 대응 전략입니다. 라인은 제가 하나만 더 드리면 되겠습니다. 11만원 라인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가능하시면은 뭐 11만원 밑으로 맞춰주시면 더 좋고, 11만원 밑에 좀 무리다 하시면은 14만원 밑에만 맞춰주셔도 큰 무리는 없다. 그래서 시간의 차이일 뿐이지 어쨌든 14만원 밑에 최대한 맞춰주시고 가능하면 11 언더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 기존의 평단이 이미 11만원 언더에 계시다면 굳이 물탈 필요는 없어요. 여기서는 어차피 뭐 손실폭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굳이 물타면은 비중만 늘어나지 평단 얼마 안 내려오니까 비효율적이다. 그래서 11 언더에서는 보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과거에 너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혹시라도 계신다면 이미 평단 관리가 뭐 많이 진행이 됐겠지만 아직 여기까지 빼기 무리다, 뭐 14 언더도 좀 힘들다 하시면은 14 근처라도 좀 맞춰주세요. 최대한 근처까지라도 내려주시고 장기 이상으로 보유해 나가시면 큰 무리는 없겠습니다. 재료 체크는 계속 하셔야겠죠. 가져가실 때도. 자, 그래서 재료 체크하면서 장기 보유하시는 관점 마찬가지로 말씀드리면서 이제는 걱정이 없는 구간이다. 지금부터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상승 탄력, 상승 속도에 있어서는 지금 뭐 제가 확실하게 확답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점 잡고 올라가는 건 맞는데 얼마나 빠르게 올라갈 건지는 앞으로의 이런 정책적인 변화라든지 실적 잡히는 거, 그리고 뭐 전기차 수요 이런 것들도 계속 체크를 해야 되겠고, 뭐 여러 가지 경쟁사와의 이런 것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런 것들 변수가 많기 때문에 좀 더 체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불확실성은 많이 계속 제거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2차전지 관련 종목들도 이제 장기 관점으로는 충분히 계속 들고 가시는 게 좋지, 지금은 이제 던질 구간은 이미 지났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2차 전지주들은 손절을 좀 자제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꾸준하게 장기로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평단 관리 안 된 분들만 빨리 평단 관리 해놓고서 장기 보유하자라는 전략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말이 길어졌는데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